여기 줄 보이게 한번 찍어줘봐. 여기.
와니. 엄마 가요. <laughs> 엄마 가요.
이리와! 안 돼! 앞에 보고 가야지. 옳지.
엄마 가요. <laughs>
엄마가 추월당해. 체력이 안 좋아서. 신발 괜히 신고 와가지고 뛰느라고. 아빠 빨리 뛰어야 되는데 너 때문에 빨리 못 뛰잖아. 묶여가지고. 우리 엄마 이상한 짓 해놨어.
귀엽잖아.
엄마 이상한 짓 해놨어.
우리 애기 거기 아빠랑 있어.
아빠랑 노예 만들어놨어. 너무 멀리 왔다.
돌아가자.
들어와 이제. 저 포메 아니야?
어디 어디?
또 앞에 가는 거.
뛰어가면 돼, 친구.
뭐 친구요. 저기. 강 건너가야지 이제. 완이 또 징검다리 건너러 갈까? 징검다리?
엄마 너무 힘든데.
징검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여긴 없네. 여기 징검다리 없어. 이리 와.
와니. 진짜 물까지 했나봐.
멀리 왔어.
물밖에 없는데?
가자. 어? 완이 소세지 먹을까? 완이 소세지 먹을까? 이리 와. 거길 왜 가? 자전거 다니잖아.
아니 저기로 가려고 하지.
아니 돌아가야지 이제. 멀리 왔어.
원이 소세지 먹을까? 원이 이리 와. 이리 와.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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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해주지 아빠가. 앉아. 앉아. 앉아야 주지요.
앉기 싫대.
아빠가 서서 먹으면 교양 없다 그랬지? 앉아 빨리. 앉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우리 애기 앉기 싫대. 그냥 주세요. <laughs> 또 바닥에 떨어뜨렸어.
뭐야? 말티즈네.
응.
왜? 소시지 맛없어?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거 좋아하잖아. 소시지 치즈인데?
엄마 갈 거야.